돈이 없어? 아이씨, 조졌네 이거. 어, 야 잠깐만, 이거 하이패스인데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침부터 되는 게 없네. 어, 어, 어. 피곤한 하루가 되겠는데 오늘. 그래 지금 어딜 가냐면 올해 그래도 대회는 한 세 개 정도 나가볼 생각이에요. 김천 포도씨씨라고 있어요. 오늘 대회가 있어요. 애들 일 대회, 이 대회. 오늘 이 대회 예선하는 날이에요. 조인, 조인 해준다 그래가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. 조인 뭐 연습 라운드 겸 코스 답사 겸 이래가 지금 한번 해보는 거지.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위스퍼를 기반으로 만든 앱이고요.
어쩌다 꼴등하게 됐어요?
뭘 어쩌다 꼴등해. 이거 안 되는 걸 어떡하노. 요번에는 오른쪽으로 가서 미스를 했어.
미스를 했는데 반대로 가는 거야. 그럼 오른쪽 갔다가 다음으로 가니까 또 왼쪽으로 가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오른쪽 가면 오른쪽 가, 왼쪽 가면 왼쪽 가.
꼴등이 두 번째네. 뭐가 뭘 해도 안 되더라고. 아, 미쳐본다 진짜. 밥맛도 없었고. 그래서 큰 다짐을 했지. 다시 와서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. 음.
일, 이, 삼, 오, 팔 차로입니다.
돈이 없어? 아이씨, 조졌네 이거. 어, 야 잠깐만, 이거 하이패스인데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침부터 되는 게 없네. 아, 이거 뭐고? 차가 와 이래 막히노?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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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 이거? 어? 어, 어, 어. 피곤한 하루가 되겠는데 오늘. 충전해야 되는데.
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넣어주십시오.
거꾸로였노 야. 만땅이지 뭐. 일단 했잖아. 뭐지? 카드 카드 내놔라. 어제 목안 넘고. 잠깐만.
어?
네? 아, 네네. <laughs> 근데
맥도날드가 저 건물에 있는데.
아, 저게 있어요?
어, 안 보여. 아니, 아, 이거 맥도날드를 못 먹네 이거 또. 아침부터 또 꼬이네. 맥도날드 먹어줘야 되는데. 아까 갈림길이었었는데 왼쪽으로 갔어야 맥도날드 먹을 수 있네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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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 가야 되는데.
약 오백 미터 앞에서.
여기서 오면 안 되겠다, 여기.
어, <clears throat>
식사는요?
먹었어.
와, 우리 없이 그럼 혼자 드십니까?
니 직원이라고 둘이 먹으면 되지. 밥 줄게 되지.
밥 어디서 기사식당에서요?
직원 식당.
직식 먹으라고요?
음, 먹을만해.
공, 공짜 먹습니다.
응?
네?
응?
공짜 먹어요, 공짜면. 아마추어 챔피언십. 이건 언제 알아? 삼월 이십오, 이십육 본선이 있어. 이런 거 나가면 되겠네. 이걸 못 보네. 아. 아니, 병규 기다렸다가 병규 오면 밥이나 사주십시오. 밑에 직원 식당. <laughs> 직원 식당에서 카레 먹고 있습니다 지금. 오케이.
라운딩을 한 네 시에 가시는 거예요?
어, 그쯤에 갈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이제 대회가 다 끝나고 있는 중이거든. 그러면 이게 일 부가 있고 이 부가 있어요.
네.
이게 시간을 나눠서 손님을 한꺼번에 이렇게 확 받았다가 서서히 빠지면 그 빠지는 대로 또 손님을 이렇게 놓는 시스템이 있어요. 약 칠 분에서 팔 분 사이에 팀이 들어가요. 맥시멈 스무 팀이면 십오 분에 그러니까 열 팀, 백오십 분, 거의 두 시간 일, 이십 분 안에 다 tee up을 하거든. 그러면 반대편에 또 나갔던 사람이 두 시간 해가 또 돌아오는 거야, 이렇게. 돌아서 반치고. 우리는 언제 들어가냐? 두 시간 지나고, 그러고 돌아와서 이쪽 두 시간 지나면 다 진행 끝날 거 아니에요. 두 시간 반 되면 티업하고 이쪽 다 지나가면, 그러면 그게 한 네 시 반쯤 돼요. 그러면 막 팀 뒤에 팀 따라서 우리는 연습하면 돼.
음.
채널 이름 뭐예요, 형?
아직 안 만들었다니까.
아,
이제 이거 다 찍어가 편집본 하나 나왔으니까 그거는 내고 그 다음 이 편, 삼 편 이렇게 가려고 지금 이 편 이제 찍는 거라.
음. 일 편은 뭐예요? 훔친 거였어요?
일 편은 내가 보여줄게. 윈터 투어 가 찍었다니까.
아, 윈터 투어.
어, 눌러봐라. 소리, 소리 안 나오나?
음.
형 약간 그, 그 뭐야, 약간 현지인 같은데. 너무 현지 유튜버 같은데.
어디?
형 태국에.
태국에? 태국으로 가야 되나?
맞죠? 현지인 같죠?
어?
괜찮은데?
음.
네. 좋아.
아니, 끝까지 쭉 봐야지. 나중에 내가 보내줄게.
그러니까 근데 그 느낌이란 게 있으니까.
다시 한번. 음. 구독, 좋아요는 꼭 해야 된다, 나중에. 어?
병원 좀 나와야 되는데.
어?
저희 후원사.
그래. 한마디 병원 하면 되지.
형이 버디를 잘 못하시니까 어쩌다가 하나라도 좀 나오는 코스로 가야 되지 않을까.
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노? 나는 모르지. 나는 여기서
아 근데 제일 제일 나은 게 포도긴 해요, 형. 좀 길긴 하지만.
지금 버디 많이 나오는 홀을 얘기를 하니까 오늘 지가 나를 조지겠다는 얘긴데 나를 위해서 얘기하는 것 같진 않은데, 내가 버디가 나오면 지가 내보다 더 멀리 가니까, 지가 더 나올 확률이 더 많으니까 살짝 이거 응? 뭐 하는 것 같은데 당하면 당해주지 뭐. 현역인데 어떻게 내가 이기냐고. 말이 안 되는 거지. 전지훈련 갔다 왔다고 지금. 전지훈련 갔다 왔으니까 안 돼. 바람이 불어야 돼. 응. 바람이 많이 불어야 내가 유리하지. 내가 공이 사이드 스핀이 좀 적으니까.
어, 우측 어깨를 좀 더 잡고 쳐야겠다.
어?
우측 어깨를 좀 더 잡고 쳐야겠다.
잡아라고. 그럼 이렇게.
이렇게 좀 놔두고 치면 훨씬 더 바운스 잘 들어갈 것 같아.
그래 그래. 오케이. 역시 역시 예리한.
그래서 요즘은 약간 볼을 칠 때 있잖아요.
어.
우리는 되게 허벅지를 붙이면서 공을 쳤잖아.
뭐 그렇게 어.
그 많이 치는데 요즘은 이렇게 치더라고. 이렇게 치.
그래. 내가 그런 걸 지금 추구하려고 하고 있잖아. 나가면서 이제.
여기서 여기서 나가지 말고 우리도 안 나가고.
아.
어, 좋아.
그래도 병규가 핸디를 주네. 핸디 받고 백티에 칠게. 오케이?
저 형 선물.
뭔데? 감사합니다.
Lucky lucky seven.
오, 럭키 세븐이가. 야, 씨. 이건 안 쳐야 되겠다. 이건 대회 때 쳐야 되겠다. 공 한 개 남았어. 공 한 개. 공 하나 남았다고. 대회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. 야, 어,
백에 넣어놔.
태국에서 온다고 무게 줄인다고 다 버리고 갔다. 그러니까 지금 이, 지금 여기서부터 이게 표시가 나잖아. 일반인이랑 비일반인. 일반인들은 헤드 커버 다 꽂아가 쓰는 거고, 선수들은 그냥 여기서부터 차이가 있는 거야. 자, 가자. 와, 바람이 하도 불어가 에임을 못 하겠다. 살짝 살짝 꼬라보는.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. 와이프 몰래 질렀는데.
아.
원래 빗바람 불고 이래가지고 치면 굴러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섭붙잖아. 바람이 많이 불어 내가 유리하지.
자, 이제 지대로 시작입니다.
오케이.
미끄러지 히말라야.
아니다, 히말라야가.
아,
와, 안 되네.
어허. 어, 뚫어뻥 골프 괜찮다.
뚫어버려. 씨. 절로 안 볼락 했는데 공이 절로 가노. 아까 분명히 뒷바람이었거든. 바람이 많이 불어 내가 유리하지. 옆바람?
그치?
아, 요게 딱 하나 딱 들어가줘야 되는데.
오.
그렇지야, 그래. 역시 우리 병규 의리가 있네.
와, 왜 lie가 아니지? 야, 왜 lie가 아니지?
형님, 볼 닦아드리겠습니다.
아, 왜 lie가.
네, 가시죠.
어, 두껍다.
아니, 이거 뭐 일하노 이거. 야, 이거 아이언 씨 못 치지 않는 건데 거리가 안 되네. 팔 번 쳤으니까 미쳤다 진짜. 아까도 저 팔 번 쳤다니까 세컨에. 아, 칠 번 칠 걸 그랬네. 칠 번 쳤으면 못한데.
그죠?
진짜 들어갔나? 안 들어간대?
들어갔을 수도 있죠, 뭐 오는 길은.
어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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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바로 안 들어갔다니까.
여병규 프로 버디 찬스, 이학송 프로 입수 찬스. 신발 벗어야 되는데, 신발.
오이씨, 저 많이 날라가노. 내가 지네 또.
학살이라고 하지, 양민 학살. 자, 페라리, 페라리, 페라리.
이거는 물에 치는 거 제가 편집해가 졌다고 무조건 넘어가야 돼. 왔다리 갔다리 하고 내 거만 보여주고. 고고. 어. 이러면 일로 빠진다고 또.
아이. 십 년 전 복수를 오늘 하는군요. 십 년 전 복수. 프로 대회에서 형이랑 둘이 만났었는데 예선전에서 형이 막조였고 제가 그 앞조였는데 제가 일 등으로 달리고 있었는데 형이 마지막에 역전하는 바람에 전 떨어졌죠. 그 복수를 지금 하는군요.
와, 아씨, 조졌네 이거. 뭐 라이트 라이트까지 켜주노 이거.
고맙습니다.
복수, 복수 성공했나?
복수 성공.
아, 내가 공을 좀 더 잘 쳤어야 되는데, 아, 중반에 기다려라. 다음 달에 내가 어?
대신 마음이 좀 아프네요, 형.
그래.
이렇게 무너졌을 줄 몰랐거든.
피곤한 하루가 되겠는데 오늘. <laughs> 이 새끼 두 번, 두 번 사람 죽이네 이 지금. 가자, 일단 가서.
속상합니다. 속상해.
아, 두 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아니 저기 우리 피디님 또 고생 많이 하셨고.
수고하셨습니다.
아.
야, 그냥 치고 가자 이거.
묻어?
못 떠? 가, 가, 고!
고?
고, 고!
묻어?
그래.
고고고. 아.
오,
오.